육 화 새 친구. 새로 이사한 집은 양옥집이었다. 결혼할 나이가 된 큰언니가 남자를 데려왔기 때문에 부모님은 사위를 보려면 아무래도 제대로 된 집이 필요하다고 판단하신 것 같다. 시골의 재산을 일부 정리하여 마련한 단층 양옥이었고 대문을 들어서면 작은 화단이 있는 마당과 안쪽에 욕실과 연탄광이 있었고 방 세 개에 거실과 주방으로 이루어진 깔끔한 집이었다. 바깥 계단으로 해서 옥상으로 올라갈 수 있었는데 이 옥상은 참 마음에 들었다. 여름에 돗자리를 깔고 누워 수박을 먹으며 별을 세다 잠들 수 있는 낭만이 있었다. 비가 오면 창문을 열고 화단에 심어진 칸나 이파리에 떨어지는 빗방울을 보며 감상에 젖기도 했다. 이 동네에 같은 학교에 다니는 주희라는 친구가 살았다. 이사 오자마자 주희와 단짝이 되었다. 키도 나랑 비슷하고 언제나 싱글벙글 웃는 얼굴에 명랑하고 활달한 성격이었다. 주희 아빠는 택시 운전을 하셨고 어머니는 가정주부였다. 주희와도 추억이 많았다. 시민 걷기대회도 같이 나갔고 영화 보러도 다니고 롤러스케이트를 타러 많이 다녔는데 나는 끝내 롤러는 제대로 타지 못했다. 넘어지는 것이 두려워서 항상 엉거주춤이었다. 그래도 자전거는 멀리까지 타고 다녔다. 나는 언니들이 많아서 옷을 노숙하게 입고 다녔다. 큰언니부터 내 위의 언니까지 언니 옷이 다 내 옷이었다. 그때 파카가 처음 나올 때였는데 나는 언니의 핑크색 파카와 청바지를 입고 주희와 미선이라는 친구와 공원에 놀러갔다. 우리끼리 떠들며 놀고 있을 때 한 무리의 남자애들이 다가왔다. 같이 놀자고 제안을 했고 우리는 시내에서 오 대 오 미팅을 하기로 했다. 윤자와 순영이를 불러서 데리고 나갔다. 빵집에서 만나 자기소개를 하고 서로 맘에 드는 사람 찍는 방식으로 커플을 정했다.
내 파트너는 원형이었는데 취향이 나랑 비슷했다. 내숭은 없는 편이고 집에 들어가면 불 다 켜고 음악도 켜고 티비 틀고 조용한 걸 못 견디는 편이랄까? 둘이는 시끄러워야 안정을 찾는 그런 공감대가 형성되었다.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했는데 그 짧은 순간에 반짝이던 인연이 더 깊어질 수도 있었겠지만 우리는 아쉬운 여운을 남기고 얼마 못 가 헤어졌다. 그래서인지 그 애가 오래도록 기억에 남았다. 중이 겨울방학을 하고 주희가 나를 데리고 어느 찻집엘 갔다. 아빠 지인이 운영하는 가게라고 했다. 무슨 차를 마셨는지 기억은 나질 않는다. 어떤 여자가 마실 것을 가져다 주었는데 주희는 언니 언니 하면서 잘 따랐다. 우리는 자주 놀러가서 인사하고 맛있는 것도 얻어먹었다. 나중에 그 언니가 백화점 코너에 소품 가게를 차렸고 우리는 방학이었기 때문에 오픈을 도와주었다. 헤어핀, 열쇠고리, 사기 인형, 편지지 등등 장식품 정리와 청소를 하고 짜장면도 같이 먹었다. 어느 날 주희 집에 가서 벨을 누르려고 했는데 안에서 소란스러운 소리가 들렸다. 주희가 아주머니한테 야단을 맞고 있었다. 아주머니는 남편이 다른 여자를 만나고 가게까지 차려주어서 울화통이 터지는데 이 딸년은 좋다고 그 여자를 만나고 일까지 도와주고 있으니 제대로 화가 나신 것이었다. 나는 주희 아빠와 그 여자가 같이 있는 걸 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상상을 하지 못했었다. 먼 친척 언니쯤 되는 줄 알고 따라다녔다가 기가 막혀서 주희를 다시 보게 되었다. 정말로 뇌가 순수한 주희였다. 아무튼 남자들 바람 피우는 데는 이유가 없는 것 같다. 자기 아버지를 지극정성으로 보살피고 두 아들과 딸을 낳아준 아내를 배신할 수 있는 남자들이란. 너무 뻔뻔한 것 같다. 불쌍한 동생이란 아빠 말만 믿었다니 주희가 너무 어이가 없다.
우리는 어느새 중학교 삼 학년이 되었고 다른 반이었지만 언제나 등하교를 같이 했다. 버스를 탈 때도 있었지만 친구들과 우르르 몰려 내려오면서 떠들고 뒤돌아 걸으면서 장난치다가 전봇대에 부딪히기도 하고 즐거운 학창시절을 보내고 있었다. 이때 한 가지 어처구니 없는 것은 일 학기 중간고사 영어시험이었다. 마침 그날 한 친구가 영어 족보를 가지고 왔고 우리 반 아이들 모두 그 족보를 돌려보았다. 황당한 것은 영어시험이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족보와 똑같이 나왔다는 것이다. 그리곤 반 평균이 어마어마하게 나왔다. 급기야 중간고사가 끝나고 영어 담당이었던 학생 주임이 불그락 푸르락 뿔따구난 얼굴로 와서는 영어 재시험을 쳤다. 똑같은 시험을 다시 쳐봐야 결과는 마찬가지였다. 이건 학생을 탓할 게 아니라 영어쌤 자신이 반성해야 할 일 아닌가요? 이 시절 영어 선생님 실력이 그다지 좋지 않은 분들이 종종 있었던 걸 알았기에 우리는 조금 통쾌한 기분은 들었다. 그리고 다시는 족보가 통하지 않게 되었다는 슬픈 전설이 있다. 팔십이 년에 프로야구가 처음 출범했다. 친구들은 엠비씨 청룡을 응원했지만 나는 오비베어스를 응원했다. 너무나 멋진 박철순 선수가 있었지만 나의 눈은 선우대영 선수를 찾아다녔다. 그렇지만 경기에서 선우대영 선수를 볼 수 있는 것은 잠시뿐이었고 부상 이후에 컴퓨터 프로그래머였던 와이프를 따라 미국으로 갔다는 후문을 듣고는 야구소녀의 마음이 아주아주 슬퍼졌다. 그 후로는 팀을 가리지 않고 히어로들을 응원했다. 장명부 선수, 박동희 선수, 이종도, 김봉연, 김성한, 구천서. 그 시절 좋아했던 밴드 송골매만큼이나 열정을 쏟아 응원했고 친구들과 경쟁하듯 정보를 알아보며 하나라도 더 아는 듯이 떠들어댔다. 나는 모든 스포츠를 좋아했지만 체력은 따라주질 않아서 체력장 테스트를 통과하기 위해선 아주 피나는 노력을 해야 했다. 가을이 되어 설악산으로 수학여행을 갔다. 여행을 많이 다니던 시기가 아니라 우리는 마냥 신났고 차에서도 처음 가보는 콘도에서도 게임하고 노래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
오색 약수터에서 찍은 사진은 어찌된 일인지 두 사진이 겹쳐져서 내가 약수터 귀신같이 나왔다. 경포대에 가서 바다를 처음 보았다. 드넓은 백사장에 파도라니. 처음 마주한 바다는 내게 전혀 다른 세계인 듯이 다가왔다. 집 근처에 호수가 있고 산도 있고 강이 있어 나의 감수성은 언제나 백 퍼센트였다. 정서적으로 완벽한 도시라고 생각했다. 이런 내게 파도가 부서지는 바다는 나에게 새로운 동경을 심어주었다. 특히 바다에 비가 내리는 걸 보았을 때 나의 감성은 주체할 수가 없었다. 우산에 뚜두뚜두 떨어지는 빗소리에 뒤지지 않고 쳐대는 파도소리가 어우러지는 몽환 속 모래사장을 우리는 걷고 또 걸어다녔다. 헤어나올 수 없는 몽환의 구렁텅이에서 빠져나오고 싶지 않았다. 그렇게 우리의 시간이 빨리 지나갔다. 겨울이 되었을 때 고등학교 입시 상담이 시작되었다. 대부분 인문계 고등학교를 갔지만 여상이나 공고를 가는 친구들도 있었다. 이때는 인문계 커트라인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또 성적 따라 풀풀이 흩어지게 되었다.